이 염증 현상이 계속 지속될 경우 구축코가 발생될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집니다. 일단 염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홍진명 원장입니다.
오늘은 구축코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구축코란 뭔가요?
일단 구축코란 실리콘 같은 보형물이 들어가게 되면 피막이 형성되게 되는데, 이 피막의 이물 반응의 결과로 흉조직이 수축하면서 코가 짧아지는 현상을 이제 구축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이 저 구축코가 있어요 라고 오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예전보다 코가 짧아졌어요, 예전보다 코가 들렸어요 라고 말씀하시면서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구축을 잘 일으키는 보형물이란 게 따로 있는 걸까요?
특별히 그런 보형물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개개인의 사실 체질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수술 당시의 환경이나 혹은 수술 디자인이 잘못돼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또 수술 후 관리가 잘 돼야 되는데 이제 너무 방치된 경우에는 특정한 보형물이 아니더라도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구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자가조직으로 성형하면 구축코는 예방을 할 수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자가 조직으로 수술할 경우에는 염증 발생 확률이 좀 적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자가 조직이라고 해서 염증이나 구축이 발생할 확률이 완전히 제로는 아닙니다. 자가 조직도 처음에 자리를 잡지 못하거나 염증이 반복적으로 노출될 경우에는 구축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가 조직으로 한다고 꼭 구축코를 예방 가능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성형 커뮤니티를 살펴보니까 설마 내가 구축코는 아닐까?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을 저희가 좀 모아봤는데요. 원장님께서 들어보시고 이분들 병원 가는 게 좋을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콧구멍이 들렸다고 해서 모두 구축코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계속 본인이 거울을 보다 보면 정확한 비교가 힘들기 때문에 수술 후에 일정 시점의 사진과 지금 사진을 비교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짧은 코랑 들창 코 수술을 하신 분들 중에 단순히 구축 현상이 온 게 아니라 지지 구조가 약해지면서 코끝이 짧아지거나 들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수술하신 병원에 가서 정확히 진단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염증의 대표적인 증상은 붓고 빨갛고 아픈 것입니다. 냄새가 나거나 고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염증 현상이 계속 지속될 경우 구축 작용이 일어나서 구축코가 발생될 확률이 점점 더 높아집니다. 계속 방치하면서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서 이 염증에 대한 처치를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단 코가 땡기는 느낌은 이제 어느 시점인지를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 후 일주일째다, 수술 후 한 달째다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땡기는 것이 당연할 수 있고요. 보통 코가 자리 잡는 기간은 6개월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6개월 지난 시점에서 땡기는 느낌이 점점 빈도가 늘어나고 있고 예전보다 그 강도가 세지고 있다면 구축 현상을 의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일주일째는 당연히 붓고 딱딱할 때입니다. 수술 후 한 달째가 될수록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 점차 풀어지는데 빨리 회복되는 분들은 두세 달 차에 좋아지시는 분들도 있고 오래 걸리는 분들은 6개월, 길게는 1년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질문자님은 너무 수술 초기라서 아직 지켜보는 것이 좋겠고요. 근데 단단하다는 것을 발견했다는 것 자체는 코를 계속 만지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기 때문에 코를 좀 덜 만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꾸 만지면 보형물이 이동하고 또 염증이 생길 확률이 조금은 늘어나기 때문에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근데 만약에 구축코의 진단을 확정받았다면 재수술 시기는 언제가 좋을까요?
상처가 회복되고 조직이 안정화되는 시기가 분명히 필요하고요. 보통은 이제 6개월이라는 시간을 말씀드립니다. 마지막 수술 시점부터 6개월을 말하고요. 구축코 재수술 시기를 어느 정도 자가 진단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손가락 두 개로 코끝을 잡아서 좌우로 흔들어 보시면 좋습니다. 좌우로 흔들었을 때 피부가 부드럽고 좌우로 움직일 수 있는 양이 있다면 재수술하기에 적절한 시점이 됐다고 할 수 있고요. 좌우로도 움직이지 않고 딱딱하다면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축코를 예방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항상 수술 후 나오는 주의사항이지만 흡연을 조심해야 됩니다. 흡연을 해서 혈중에 니코틴 수치가 올라가게 되면 혈관이 수축되게 되고요. 금방 치유될 수 있는 것도 혈액순환을 차단해서 훨씬 더 오래 걸립니다. 당연히 혈액순환이 잘 안되면 염증 처리가 잘 안되기 때문에 염증이 일어날 확률이 확 올라가고요. 연골 흡수도 많이 돼서 지지조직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술 후 최소 한 달은 꼭 담배 피지 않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는 가슴 수술하고 나서 구형 구축을 예방하기 위해서 먹는 약이 있습니다. 구축이 의심되거나 걱정되시는 분들은 2달 정도 먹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 초기라면 코를 만지게 되면 균이 들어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기는데요. 그럼 염증이 생길 수 있고 구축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코를 최대한 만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일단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미 구축코를 의심하거나 혹은 진단을 받으셨거나 수술 전에 부작용을 걱정해서 보시는 분들일 수도 있겠습니다. 사실 구축이라는 부작용이 엄청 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구축이 의심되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 영상 보실 시간에 1분이라도 빨리 병원에 가셔서 이게 구축이 맞는지 정확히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구축이 정말 맞더라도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통해서 해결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너무 좌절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